욕먹이고 있잖아요.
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?
돌아가셨어요.
그렇죠?
그렇죠.
되는 거예요.
그렇죠.
너무 무례합니다.
이봐.
박 의원님 너무 무례해요.
윤리 죄속감입니다.
돌아가셨다는데 뭐가 그렇다?
법사위 왜 나왔어요? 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?
인간 좀 되라, 인간 좀! 인간이 되라고!
그렇죠. 야, 곽규택, 그렇죠. 인간이 그런 말을 한다고.
네, 진짜 아니야 이거.
와, 난 진짜 너무 열받네.
진짜 아니야.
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?
돌아가셨어요.
그렇죠? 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?
돌아가셨어요.
그렇죠?
욕먹이고 있잖아요.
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?
돌아가셨어요.
그렇죠?
그렇죠.
되는 거예요.
그렇죠.
너무 무례합니다.
이봐.
박 의원님 너무 무례해요.
윤리 죄속감입니다.
돌아가셨다는데 뭐가 그렇다?
법사위 왜 나왔어요? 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?
인간 좀 되라, 인간 좀! 인간이 되라고!
그렇죠. 야, 곽규택, 그렇죠. 인간이 그런 말을 한다고.
네, 진짜 아니야 이거.
와, 난 진짜 너무 열받네.
진짜 아니야.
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?
돌아가셨어요.
그렇죠? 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?
돌아가셨어요.
그렇죠?